아, 안개가 심하게 꼈네. 아, 어, 축축할 정도네.
이른 아침부터 바이크에 올라 달리기 시작하는 푸늑. 오늘도 아무 일 없기를 기도하며 도로 위에 올라왔다. 하지만 대자연의 뜻이 인간의 의지와는 다르듯 오늘도 어김없이 악조건에서 달리기를 요구하고 있었다.
어, 안개가 심한데.
가을이라는 계절에 걸맞게 심한 물안개를 피우며 말이다. 전방 삼십 미터 이상의 시야를 허락하지 않는 이 하얀 존재들은 마치 현재 우리나라의 바이크의 암울함을 나타내는 듯했다.
이야, 이거 진짜 심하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왔을지 모를 이 거대한 하얀 존재들은 도로 위에선 공포 그 자체의 위용을 한껏 뽐내는 듯했다.
와, 와, 야, 이거 이십 미터밖에 안 보이네. 와, <laughs> 야, 씨, 미치겠다. 야, 이십 미터 앞에 안 보이네. 와, 야, 뭔 물안개가 이렇게 심해. 와, 장난 아니다.
내가 안 보이면 다른 이들도 안 보이는 법. 자신들의 위치를 알리기 위해 많은 차량들이 비상등을 켜고 있었다. 나 역시 비상등을 켜서 내 위치를 알려야 했던 상황. 부디 모두들 안전하기를. 도로 위를 달리는 것을 공포 그 자체로 만들어버리며 안개는 점점 더 심해지기만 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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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진짜. 와, 이건, 와, 이걸 <laughs> 말, 말로 표현하기 힘드네 진짜. 이거는 뭐 말이 안 나오네. 와, 이씨, 상행등을 켰는데도 십 미터 앞에 안 보여. 와, <laughs> 와, 야, 진짜 암울한 바이크의 미래를 보는 듯하네. 와, <laughs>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인다. 와, 어머, 오, 오, 씨, 오, 씨, 어, 아무것도 안 보여 진짜.
이 안개가 대한민국에서 바이크의 암울한 미래를 나타내는 것일까? 모든 것이 거대한 장막에 가려진 지금의 현실을 부정할 수는 없다. 앞을 예측할 수도 멀리 바라볼 수도 없는 흐릿함이 이젠 공포로 바뀌는 것만 같았다.
와, 이거 점점 더 심해지네. 야, 이건 해도 너무했다 이거는.
하지만 아직 희망은 남아있는 법. 장막이 걷어지고 동쪽 하늘에서 여명이 찾아오듯 밝은 앞날이 기다리고 있을지는 않을까. 그렇게 다시 한번 그 처절하게도 불확실함에 소망과 희망을 가져본다.